아직 살아있었나? 마저 죽여주지!
안 돼! 우리 팀이 널 꼭 처단할 것이야!
못할걸! 난 지금 떠날 거거든!
티비맨! 순간이동은 성공하지 못했구나! 그리고 넌 내가 목숨을 걸고 파괴할 거야!
날 이렇게 몰아넣다니 가만두지 않겠어!
이걸 막을 수 있나 보자!
이런 이런!
아직도 정신 못 차렸군. 박사 넌 이길 수 없다고!
이놈들 두고 보자!
바닥이 열렸어! 티비맨 조심해! 뒤로 물러서 요원들!
이렇게까지 나를 화나게 하다니! 그 정도의 강철문으로 나를 막을 수 없지! 이제 불길 속에서 사라질 것이다! 새까맣게 태워주겠다!
감독님, 다음에는 저 써주실 거죠?
하는 거 봐서 너무 더운데?
시원하십니까?
좋아하시는 곡으로 한 곡.
아, 촬영하는 건 엄청나게 힘든 일이라고.
감독님 좋아하시는 디저트 이거 맞으실까요?
뭐라 저건?
의리 없는 놈들!